자, 어느덧 원일점의 후반부 미슈티의 픽업이 다가왔습니다. 산성 파티의 서포터 미슈티의 캐릭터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킬부터 보겠습니다. 패시브입니다. 미슈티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모드 상태가 존재를 해요. 처음인 기본 모드 상태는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패치 모드이고, 패치 모드일 때는 받는 피해 30% 감소 및 받는 안정 피해 2점 감소합니다. 네, 한마디로 말하자면 좀 단단해지는 상태이고, 자, 이게 결전기를 이렇게 사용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갑자기 각성을 하죠. 이게 전투 모드인데 이 결전기를 사용해서 전투 모드에 돌입을 하면 공격력과 방어력이 30% 오르고요. 행동 종료 시 리몰딩 지수 2점도 획득합니다. 이 리몰딩 지수는 이 스킬을 쓰기 위해서 필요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전투 모드에 돌입을 하면 스킬들의 효과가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패시브가 추가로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아군에게 범위 피해 10%를 증가시켜 주고요. 지연 공격으로 주는 범위 피해를 50%나 올려줍니다. 그리고 범위 지연 공격을 산성 피해로 바꿔줘요. 자, 보면 예를 들어서 이 페리티아의 지연 사격을 전부 산성 피해로 바꿔줍니다. 페리티아가 지연 사격을 하는데 지연 사격이 지금 산성 피해로 바뀌어 있죠. 원래 페리티아 지연 사격은 물리입니다. 그거가 이제 요 미슈티의 존재로 산성 피해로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자, 평타입니다. 일단 일반 평타는 남들과 별 다를 게 없지만, 자, 이렇게 전투 모드 상태일 때는 자, 요 평타가 산성 피해로 바뀌고요. 안정 피해도 더 주고요. 리몰딩 지수도 얻게 됩니다. 자, 1스킬입니다. 적 하나를 중심으로 한 칸 적에게 산성 피해를 줍니다. 전투 모드일 시 이동 상승 효과를 얻고요. 독 장판을 깔아서 산성 속성 부여 및 불안정 디버프를 주는 공격입니다. 이게 적을 사격하기에 땅바닥에 던지는 수류탄은 아니고요. 이 범위가 한 칸이어서 이게 좁은 편이고 쓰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자, 이렇게 공격을 하면 바닥에 독장판이 깔렸죠. 여기 위에 있는 적은 산성 약점이 부여가 되는 거고요. 불안정 디버프, 약점도 생기고 이렇게 불안정 디버프도 생깁니다. 요거는 이제 안정지수, 받는 안정피해 지수가 늘어나는 디버프죠. 자, 이 스킬입니다. 안정지수를 6점 회복을 하고요. 자신의 모든 디버프를 정화를 합니다. 그리고 주변 8칸 안에, 여기 8칸 넓죠. 요 안에 아군에게 지연 공격으로 주는 범위 피해 30% 증가를 2턴간 부여를 합니다. 그냥 범위 피해 30% 증가가 아니에요. 얘는 지연 공격으로 주는 범위 피해 30% 증가입니다. 그러니까 페리티아에게 또 좋은 옵션이죠. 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지금 전투 모드 상태인데, 전투 모드 상태일 때는 이렇게 1스킬과 평타를 쓸 수 있는 추가 턴이 부여가 됩니다. 제가 아까 테스트로 1스킬을 썼기 때문에 1스킬은 쿨 타임이 돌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은 평타밖에 쓸 수가 없죠. 원래는 1스킬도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스킬을 쓰게 되면 본인이 받는 요거 본인의 주는 피해 10% 버프를 2턴간 받습니다. 이 해당 버프는 최대 2stack까지 되고요. 이게 이 스킬은 자신의 딜 증가는 물론 아군의 지연 사격, 범위 딜 버프 스킬이고, 결정기를 쓰고 1스나 평타를 쓰기 전에 중간에 끼워넣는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결전기입니다. 아까 패시브에 설명드렸던 전투 모드로 3턴간 돌입을 하고요. 이 패시브 설명 때 패치 모드와 전투 모드가 있다고 했죠. 해당 스킬이 전투 모드로 돌입하게 해주는 스킬입니다. 전투 모드의 턴을 소모를 하면 다시 패치 모드로 돌아가고요. 이 결전기에는 버프도 있어요. 아군에게 아군을 타격하는 적의 공격력을 감소시키거나 약점 공격 받을 경우에 받는 피해를 감소시켜주고 랜덤으로 자신의 디버프도 정화해주는 산성계 버프 스킬입니다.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추가로 가장 가까운 적에게 받는 산성 피해 25% 디버프를 겁니다. 자, 스킬 사이클은 이렇게 3스킬 사용하고요. 자, 그 다음 턴이 지나고 뭐 이 스킬을 써준 다음에 그 추가 턴으로 이렇게 1스킬이나 평타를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미슈티에 이 스킬을 먼저 꼽아 놓고 운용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편해요. 자, 이제 스킬은 다 봤고요. 돌파와 무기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무는 간단합니다. 모든 아군 유닛이 주는 산성 피해 10%를 증가시킵니다. 물론 미슈티 자체가 서브딜이 되는 토템이긴 해도 뭐 산성 피해 증가, 방어력 무시 이런 거 있기는 한데 미슈티 본인에게 적용되는 거라 사실 우리에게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추가로 재련을 한다고 해도 자신의 산성 피해만 증가하니 굳이 풀재련까지 갈 필요는 없고요. 지갑 상황에 따라서 전무를 뽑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돌파도 간단합니다. 영돌 아니면 풀돌이에요. 뭐 전체적으로 유지력이나 자기 일반 공격 강화 이런 위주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산성 피해 및 범위 피해 증가 옵션은 풀돌에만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풀돌까지 가는데 거의 600뽑에서 700뽑 정도 들 텐데 뒤에 유이랑 벡터가 이게 눈 뜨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 이상의 언급은 일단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알아서 하시고 명전으로도 이제 가성비 좋은 효과가 나올 수 있다, 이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뉴럴 헬릭스입니다. 자, 강화키 뭘 끼냐? 자, 약점 공격 시 받는 산성 피해 25% 증가 디버프를 부여하는 2-03과 이 스킬 사용 시 가장 가까운 적에게 독장판을 설치하는 4-03을 추천드리고요. 정화가 필요하다면 6-01, 반각이 필요하면 4-01을 채용해주시면 되는데 웬만하면 클루카이랑 같이 갈 거라서 4-01은 거의 채용할 일이 없을 거예요. 조합은 미슈티 자체가 산성 파티 서포터로 나온 캐릭터이기 때문에 클루카이와 페리티아로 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슈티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간단하게 미슈티는 산성 범위 딜 증가 서포터로 클루카이의 유의미한 딜 증가, 그리고 페리티아의 딜을 거의 페리티아 이격 수준으로 탈바꿈시킵니다. 미슈티는 명전으로도 준수한 토템 서포터 성능을 내는 미슈티 무조건 뽑아야 되겠죠. 미슈티 가챠 계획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만들어둔 영상이 있으니까 해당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바!